왜 비과세라는데 세금을 내야 될까? 이때 고가주택 비과세하고 반드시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 두 가지를 이해를 동시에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걸 이해하시면 그 당시 문재인 정부에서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에 연달아서 개정을 한 표 이 장특공이 얼마나 실거주자한테 악법이었는지를 아실 수가 있어요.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. 표 일이 있고 표 이가 있다. 표 일은 일반적인 장특공, 그러니까 뭐 토지, 상가, 그리고 비과세가 아닌 일반적인 양도세, 이게 연 이 퍼센트인데 최대 삼십 퍼센트거든요. 십오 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걸 문재인 정부에서 연 삼 퍼센트를 이 퍼센트로 줄여버렸어요. 그래서 십 년 있으면 삼십 이었는데 십오 년 갖고 있어야 돼. 자, 그리고 이제 요, 요, 요게 정말 악법인데, 일 세대 주택, 고가주택 같은 경우에 이천십구 년까지는 보유만 해도 최대 팔십 퍼센트가 가능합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 년에는 거주요건을 붙여버려요. 이십일 년도에는 당연히 거주요건 붙이면서 보유하고 거주 사십, 사십으로 나눠버립니다. 이게 왜 악법이냐면 양도일 기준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옛날에 샀다 하더라도 양도하는 시기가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넘어가 버리잖아요. 그럼 무조건 거주하셔야 돼요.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헷갈려 버리냐면, 어 나는 취득 당시 비조정이었기 때문에 거주 안 해도 돼, 이렇게 착각을 해요. 거주 안 해도 되는 거는 양도세 비과세일 때고, 이 장특공 받으려면 무조건 거주해야 돼요.